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초기 투자 비용, 초기 투자 비용 이럴까요? 지금 환경이 아직까지 뭐 임대를 하거나 땅만 구입을 하면 그냥 한 번 딱 심어놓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만 기대하면 되고 이렇게 농약 주고 풀 관리 좀 해주고 그게 지금 단가가 나오나요?
음.
옛날 방법이?
이제 관리에 이제 선생님도 얘기했다시피 관리 비용이 더 들거든요.
음,
솔직히 포트 가격 그렇게 많이 하지 않거든요.
음,
마술화분 같은 경우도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개에다가 심어놓으면 정말 뭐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는 턱도 없는 정말 뭐 폭우가 쏟아지지 않는 이상, 예, 특히나 이제 물을 많이 먹기 시작하는 오월부터 시월까지 그때 동안 이제 물을 줘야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뭐 몇십 개면은 그냥 사람 혼자서도 조루에다 이렇게 물을 주어도 되겠지만 이게 몇백 개, 몇천 개가 됐을 때는 뭐 한 명이서 그걸 물을 주려면 하루 종일 물을 줘야 한다는 소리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어, 시설 비용이죠. 관주를 꽂아 놓으면, 그리고 요즘엔 자동화 시스템이 돼 있어서 하루에 몇 시시 정, 이렇게 정해 놓으면 뭐 예를 들어서 아침 여덟 시에 일 톤, 뭐 저녁 여섯 시에 일 톤에서 이 톤을 넣어주면 되는 그런 또 자동화 시스템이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시간 입력만 해놓으면 그 시간에 그 통에 물만 받아져 있으면 지가 알아서 물을 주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는데 그 시스템을 만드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음, 음,
근데 실질적으로 그 시스템은 한번 만들어 놓으면 오 년 사용하거든요. 오 년은 사용했을 때 뭐 마술화분이 아, 이게 햇빛을 받다 보니까 하우스 안이라고 해도 하우스 안은 한 육 년, 칠 년은 써요.
음. 십, 십 년은 못 쓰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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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지만 노지에 놨을 때는 햇빛에 발아서 깨져요, 플라스틱은.
햇빛 아래서 남아나는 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오 년에 한 번 정도는 교체 작업을 해줘야 하니까 그런 비용이 들어가는데 솔직히 그거 다 이렇게 계산기로 두들겨 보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선생님 말이 맞아요. 굴체 비용이 더 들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쵸.
좋은 나무를 사, 좋은 나무를 사야 되겠네요.
좋은 나무를 사서 식재만 잘 해놓고 시스템만 잘 갖춰놓으면 정말 그 사람들이 바라는 어, 내가 시간 투자 별로 안 해도. 그리고 이제 저는 농장에 가봤을 때 풀이 있냐 없냐를 찾아요.
아,
풀이 많은 곳은 이 사람은 어, 스킬이 좀 낮다.
아, 관리를 안 한다.
그리고 어, 정말 어떤 농장은 가보면 깨끗한 운동화를 신고 갔는데 정말 황토색 운동화가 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정말 들어갈 장화를 신어야 들어갈 수 있는 농장이 있는 반면에 그냥 어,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해요 라고 할 정도로 깨끗한 농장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런 농장에 가보면 관리도 굉장히 잘하세요.
음,
그러면 내가 투자를 잘해서 거기에 풀이 안 나게끔, 솔직히 풀이 나서 풀약을 하는 것과 풀이 처음부터 나는 걸 싫어서 부직포를 깐, 까는 것과 비용이 큰 차이가 없어요.
아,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풀약을 하려면 인건비가 들어가잖아요.
음,
내 시간을 투자해야 하고.
음,
근데 부직포는 처음에 한번 깔면 그래도 이, 삼 년은 버티니까 이, 삼 년 동안에 풀약값은 나오니까 그리고 관리, 그 이후에 관리가 없으니까 그냥 까시는 걸 추천을 드리죠.
음,
그리고 이제 풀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풀이 나서 또 좋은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 농가한테는 풀은 큰 적이에요.
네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풀을 안 나게끔 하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풀과의 전쟁이죠. 농사에서 저는 아버지한테 배운 게 풀한테 지면 농사, 농사 망하는 거다. 농사 지는 거다.
아,
그래서 풀한테는 지지 말아라 해서 저는 웬만하면 저희 농장에는 풀은 그렇게 없어요.
예, 맞아요.
그리고 주변에 풀이 넘어올 만한 곳.
가봤더니 그 없더라고요.
점수 막 이십 점, 삼십 점짜리들을 많이 키워요?
아,
그거 있긴 있지만 그렇게 크게는 안 키우고 저희는 이제
그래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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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주로 어 저기 저기 나가는 것들이 화원 쪽으로 주로 많이 나가는 편이고 그다음에 이제 개인들한테 파는 것들이잖아요, 대체적으로.
음,
네, 그렇죠.
예, 저는 조경수 생산이기 때문에 조경 회사나 그다음에 이제 관급 이쪽으로 예, 쉽게 해서 그렇게 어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 몰라요.
음,
이게 화분에다가 해서 자 일 년이 돼도 안 팔릴 때도 있고 오 년 있다가 팔릴 때도 있고 막
음,
음, 네.
그러거든요, 실은. 이렇게 어, 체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하지만 저희는 어, 쉽게 얘기해서 지금 조경수 생산이 이게 화분으로 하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유통도 많이 이게 많이 하게 되면 이것도 많이 아까 말씀처럼 뭐 엘에이치나 도로공사나 뭐 이래가지고 전국적인 이제 어, 기관들 거기에서 많이 쓸, 쓸 차례인데 아까 말씀처럼 없어요.
음,
없다 보니까 가지고 와라 했는데 지금으로서는 지금 걸음마 단계거든요. 지금 현재.
음,
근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더 많이 준비를 해야 되고 저도 이제 주- 아까 말씀처럼 제 주변에 지금 포트 재배로 그 조경수 생산을 계속 지금 하게끔 해서 더 많은 양을 확보, 확보가 돼야 이것도 어, 판매가 되지. 지금 현재로서는 이쪽으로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많지가 않아요. 뭐 공작 단풍 지금 제가 백일 호 같은 경우도 십이 점, 십오 점 뭐 이렇게 몇백 개씩 지금 화분에 담았는데 저희는 하나를 하면 포트에 보통 열 포대, 뭐 이십 포대, 삼십 포대짜리들이 아까 여기 가서 보셨지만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저 상토도. 근데 그게 언제 팔릴지 몰라.
아,
예. 아까 근데 이게 이제 이 시장이 앞으로 좋아지면 이제 많이 나가고 없어서 못 팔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저 이게 걸음마 단계단 말이죠.
저희는 일당을 버는 거고 우리 사장님은 연봉을 버시고.
그렇죠.
아니, 그러지. 이제 어쩌다, 어쩌다 하나씩 팔, 이렇게, 어, 하나씩만 팔려도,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팔리니까 몇 개만 팔아도, 뭐, 뭐, 그 매출이 올라가는데, 어, 이제 그렇게 봐서는 안 되고, 저희도 이제 많이 나가야겠죠.
음, 아, 음,
조경수 생산도 아까 말씀, 하자 부분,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야. 저희는 나무값, 아니, 나무값도 나무값이지만, 인건비, 자재비, 그 다음에 장비대.
음,
한번 사람 몇 사람 쓰고 장비 하나 쓰면 아마 이백만 원 뭐 이렇게 나갈, 없어지니까, 그 나무 뭐 몇 개 팔아갖고는 답이 안 나오죠.
음,
아까 말씀처럼 굴철 비용, 이런 것은 지금 마술화분에다 담아가지고 하니까 굴치 비용이 안 나가요. 말씀처럼 친한 사람이 오면 오늘 다섯 개 필요해, 가져가요. 몇 개, 저, 몇, 일 미터 이십이면 일 미터 이십, 뭐 일 미터 오십. 예, 거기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하고 이렇게 안 가도 되거든, 실은요. 그러니면 가서 캐줘야 하고 또 사람 데리고 가서 해야 하고 복잡한데, 그리고 들어가는 비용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요.
음,
팔 때는.
음,
그리고 고 부가가치가 창출이 되니까.
음,
노지 걸 갖다가 흙을 싹 털어서 그것도 고압, 고압으로 씻어서 다시 거기다 앉혀서 상토 다 해서 이게 해서 다 잡아놔야 돼요. 이제 바람이 아까 말씀처럼 흙이, 흙이 없으니까 조금만 불러도 휙 날아가니까 <laughs> 다 세워놔요. 그래가지고 뿌리가 완전히 돌았을 때는 풀러도 되거든요. 넘어가도 같이 넘어가 보니까 화분처럼.
그렇죠.
예, 근데 그때는 웬만한 태풍에도 안 넘어가요. 실은 이게 있으니까. 근데 그 전에는 이렇게 날아가 버리니까 항시 이렇게 해놔야 되고. 예, 아까 말씀처럼 노지에 있는 걸 에메랄드 그린을 이, 이 분을 떠서 화분, 그 저기 뭐야, 마술화분에다 옮기면 무거워서 둘둘 못해요. 세 명이서 들여야 돼. 낑낑대고 막 이렇게 몇 개 하면 안 된단 말이죠. 싹 털어야 되거든요. 지금 털면 혼자도 들어요.
음,
예. 그리고 그 용이하잖아요. 공간 이게 창출이.
네.
좀 아까 커, 크면은 다 사금 들어버리는데 이게 벌릴 수가 있잖아요. 내 맘대로 이렇게 끄집어서. 근데 무거우면 들들 못해요. 이 컨테이너 재배는 어, 용이하고 내 마음대로 움, 움, 움직일 수가 있고 공간 확보를. 그 다음에 팔로 팔 때 가볍고 이렇게 바람에는 저희는 뭐 크게 별로 신경을 안 쓰거든요.
음,
바람이 넘어가면 세우면 되니까요. 뿌리가 완전히 뻗, 뻗어 있어. 다 넘어갔다. 그럼 세우면 돼요. 금방 세워버려. 뭐 몇, 몇백 개, 몇천 개는 뭐 금방 한 사람에서 금방 다 세워버리죠. 예.
음.
태풍이 더 지나갔다. 다 넘어갔다. 그럼 다 지나가면 그 다음에 세우면 되죠.
지금 화분 재배하려는 분들이 초기 투자 비용과 관련돼서 질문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화분 재배로는 갈 수밖에 없고 지금 농촌에 사람도 없고 인건비도 비싸고 그다음에 그 나무를 처음에 기존 방식으로 키웠다 하더라도 나무를 캐낼 때 드는 비용을 계산하면 지금 조삼모사인 것 같아요. 돈을 지금 쓸 거냐, 나중에 나무가 팔 때 쓸 거냐, 그 차이니까 어, 전체적인 관리 면에서도 투자해야 수익은 얻는 것이다.
그렇지.
그리고 관리도 용이하고 편하다. 그래서 화분 재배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제 이 경험해 보신 사장님들은 마술화분이 굉장히 까다로운 화분이 아니잖아요. 예, 편하게도 관리하시니까 이제는 결론은 그거네요. 제가 정리의 신이거든요. <laughs> 화분 재배로는 갈 수밖에 없고 초기, 초기 투자 비용은 들지만 노지에서도 관리 비용이 안 드는 거 아니지 않느냐. 굴취할 때 많이 발생하고 또 연중 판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당장 전화해서 해종식물원에서 무슨 무슨 나무 사고 싶어요 하면 있잖아요. 왜냐면 하우스에서 창고에서 끄집어내서 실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음, 초기 투자 비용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할 것도 아니다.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이렇게 좀 쉽게 쉽게 생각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면 되겠네요.